아, 그냥 생리덕이에요. 네, PVE 리덕이 아니라 생리덕 플러스 5가 생겼습니다. PVE 리덕을 원했었는데 PVE 리덕 5나 PVE 추타 5를 달라고 그 한참 외쳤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생리덕 플러스 5가 생겼어요. 용화병 소환했을 시에. 만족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이 정도면은 사냥할 때 최고가 아닐까. 네, 사냥용 펫으로는 아주 최고의 펫이 되지 않았나, 네, 싶거든요. 그쵸? 이제야 좀 신화 스킬 답네 라는 말이 나오잖아. 사실 부족해. 여기다 힘도 붙여야 돼. 맞잖아. 용화병을 뽑았을 때 힘도 붙여야 된다고. 어? 아이, <laughs> 욕심은 아니지. 욕심인가? 아, 힘 정도는 붙여줘야지. 여기다가 또 이제 추타 붙여줘야지. 그래야지 사냥 전용 신화 스킬 펫 아닌가? 근데 제가 진짜 문의 보냈던 게 형님들 진짜 찐이야. 나는 분석을 해가지고 보낸 거예요 형님들. 내가 분석을 해서 보낸 게 뭐냐면, 용화병에서 붙어야 되는 게 사냥 전용 펫이라고 하면 PVE 추가 데미지 플러스 5라던가 PVE damage reduction 플러스 5가 붙어야 된다라고 내가 보냈던 게 정말 나는 분석을 나름대로 한 거였어. 정말로 다른 신화 변신까지 분석을 해가지고 보냈던 거예요. 근데 그냥 damage reduction 플러스 5를 붙였다? 그러면 NC도 생각을 한 거겠지. 왜냐면 이 수치가 형들 그냥 기본적으로 이거 신화 뭐 용화병에 대해서 damage reduction 플러스 5를 붙이는 수치가 5라는 수치가요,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다른 신화 변신이랑 이 수치를 비교해가지고 붙이는 거거든요. 도펠갱어를 뽑았을 때랑 전투할 때 사냥할 때 그 특화된 거를 다 체크해가지고 하는 거야. 여기 보면은 추가 데미지 이런 거를 다 계산해가지고 문의 보냈던 거거든요. 그냥 damage reduc 5만 붙인 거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해요. 센 리덕이니까 뽑고서 사냥을 해라 이건데, 어차피 근데 투망을 입으면 사라지거든. 사실 이게 투망 입으면 사라지니까 그렇게 될 거면은 차라리 이거를 여기다가 내려놔야 된다 이거 같은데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되겠지. 대신에 한번 망을 입을 때마다 명코 500개가 <laughs> 한 번 투망 입을 때마다 명코 500개가 들어간다는. 용화병이 이제 초기를 또 먹여줬으면 좋겠다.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말자고요. 이래서 문제야. Damage reduction 5를 붙여주니까 이제는 용기 초기를 먹게 해달라. 좀 있으면 이제 용화병이 그 외형도 바꿔달라고 할 것 같은데 안돼 안돼. 가만히 있으면 돼 그냥. 맞잖아. 정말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. <laughs> 용화병도 말하게 해달래. 사실 외형은 좀 바뀌는 게 맞지. 데스나이트로다가. 그건 맞죠. 데스나이트로 좀 바꿔서 좀 간지나게 바꿔주면 좀 멋있지. 다들 그렇게 바라긴 했죠. 어? 뭐야?
드래곤 슬레이어가 왜, 어? 이거를 점검 전에 뽑았었나? 내가 저게 막타 친 건가요? 아, 막타구나 저게. 오, 개꿀이네. 아, 난 저건 줄 알았어. 와, 안타 막타 하면은 개꿀인데 HP 없으면은. 아, 근데 월드 지배자가 너무 좋다 호칭이. 야, 이거 HP 없어 장난 아니겠는데. 짜스 나오는데. 근데 경험치 보너스 1%가 있어가지고. 아, 용화병이 근데 너무 좋다. 솔직히 용화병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나는 지금 리더 5가 너무 좋긴 하네요. 리더 5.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가 있느냐. 그거 있네요. 도펠갱어 남았네. 도펠갱어. 아오 예. 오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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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잠깐만, 지금 연락 한 통 왔어. 오, 오, 왜? 야, 올해 뭔 일이 터질라나 보네 나한테. 어씨, 오씨. 어우, 정신 차려 언제야, 씨발. 오, 카톡 하나 받았는데, 오, 씨발. 2019년도 10월달에 그 혹시 제가 형들 NC 광고 찍었던 거 말씀드린 거 있죠, 형님들? 햄버거 먹방만 존나 하고 왔다고. 근데 그거 광고 그때가 광고가 안 나온다 했잖아요. NC에서 그거 그 업데이트를 안 하려고 해가지고 했나, 하여튼 그 광고가 이제 없어졌다 했잖아. 찍기만 하고 그거 다시 나온대. 그때 그 촬영했던 그쪽에서 연락이 왔어요. 그때 돈은 받았지. 그때 돈은 당연히 받았는데, 촬영한 거 돈은 받았는데. 원재의 햄버거 먹방을 볼 수 있겠구만. 발연기를 또. <laughs>
Your lead, I'm following this feeling. I'm conquering this fear, I'm busting through the ceiling. I'm following your lead, I'm following this feeling.